야, 정말 포도나무 넝쿨 아래, 포도나무 넝쿨 아래 여덟 글자만큼 낭만적인 말이 또 어디 이렇게 흔하겠어요, 그렇죠?
아우. 어, 포도나무 넝쿨 아래.
포도나무 넝쿨 아래.
<gasps>
정말 이렇게 포도나무 넝쿨 아래서 저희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 거봉으로 유명한 천안 입장면입니다. 워낙 뭐 토질이 좋은 곳이고 이곳은 가뭄도 없고요. 수해도 잘 안 나고 태풍도 별로 안 오는 지역이라고 그래요.
참 축복받은 지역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포도가 잘 되는가 봅니다. 어, 지금 이렇게 포도 우리 하나씩 다 들려져 있는데
네, 네.
네.
김영임 씨가 포도 잘 알잖아요. 예, 네, 네.
그렇죠. 보세요. 색깔이 얼마나 예쁩니까?
음, 야, 꽃 색깔은 똑같은데
어, 샤인 머스켓. 어,
음.
이게, 네, 이게,
우리 진성 오라버니는 샤인 뭐 머스크? 응?
뭐라고요?
뭐, 뭐 샤인 머스켓.
아니 뭐 사인 버스킹이라고요?
<laughs>
예.
<laughs> 어짜짜짜짜.
샤인 머스켓이요, 이게.
아, 사인
샤인 머시.
버스켓, 버스켓.
비스켓.
비스켓.
이게
<laughs>
아,
이게 한 송이에 거의 만 원 정도 해요.
네.
맞아요. 되게 비싸요.
소매가로, 그렇죠?
더 갈 수도 있어요.
예.
네, 가물면.
네, 더, 조- 더 비싼 것도 있고.
<laughs>
이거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한 이백 알 정도가 열리면 오십 알 정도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따낸대요.
아,
아.
그래서 다 일일이 닦아줘야지만이 좀 뭐 정말 자식 키우듯이 키워야지.
아.
그래 비쌀 수밖에 없.
손이 많이 가는군요.
네, 예,
와, 너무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청포도 하면 주로 그 좀 신맛에 강하고 그런데 이건 굉장히
음, 그죠?
달죠?
네,
이게
너무 당도가 좋다.
네,
진짜 달다.
제가 신 거를 좀 사실 잘 못 먹는 편인데, 야, 입장포도는 다네요.
네.
음.
아, 당연히 예, 포도
요 흑질
예.
달고, 예, 또, 어,
흑질 입장포도도 보세요. 흑질 입장포도.
흑질 입장이 뭐요?
좀, 어,
예? 아, 검은 포도란 얘기 흑질.
흑 무슨 뜻이에요, 흑질이?
<laughs> 거, 거봉이요, 거봉.
어,
<laughs>
이야.
네, 음.
너무 달아요. 너무 맛있어요.
씨도 없어요.
음.
야, 둘이 먹다 한 사람 죽은 것도 모르고 있어 지금. 예,
예.
정신이 없어요.
예, 예, 예.
너무 달아서.
이렇게 또 어, 맑은 햇볕 아래서 땀을 흘리고 난 다음에 이 포도를 먹으잖아요.
네.
포도당이 생성이 돼가지고 어, 피로
오,
어,
회복에 아주 좋거든요.
어.
오.
그래요?
어우, 그것까지 생각하고 계셨어요.
아니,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김영임 씨는 포도
포도를
예.
전도사네요.
정말.
그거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근데
근데 포도가 원래 입장포도가 맛있긴 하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 네.
누구랑 먹느냐,
그렇죠.
아,
누구와 함께 먹느냐.
네, 네,
네네.
이 좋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너무
맞아요.
네.
맛있네요.
그렇기도 한데 입장포도는 혼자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네.
사실 입장포도 이게 품평대에 나가서 해마다 발군의 성적을 거둬오거든요. 늘 뭐 거의 일 등을 도맡다시피 하니까
아, 음,
야,
자부심으로 이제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그래 우리 저 버스킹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 김영임 씨가 말이죠. 아니, 김양이도 좋겠다.
네.
우리 막내들에게 시켜야 돼 이런 것들은요.
네.
우리 멋진 우리 버스킹 밴드 여러분들 좀, 좀 네, 아라리 한 분 한 분 소개 좀 해 주십시오.
네네. 네. 한 분 한 분. 네.
네,
제가 한 분 한 분 멋들어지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베이스의 이준혁!
야! 한번 아니 한번
네.
오, 예.
튕겨주세요. 한번 튕겨주세요.
아랑도롱 같아, 아랑도롱.
기타의 서창원.
야, 서창원.
저, 저분은요, 레옹에서 그,
땡, 땡.
음.
알죠? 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네네. 레옹의 레옹의
레옹의 화분
그 있잖아요.
레옹의 레옹.
화분
예.
오, 레옹, 오, 레옹,
레옹의 화분.
레옹의 레옹.
레옹, 레옹. 그거.
<laughs> 네네네.
<laughs>
이겼어요. 예, 걸려.
밴드계의 레옹.
네, 레옹.
네, 서창원 씨.
네.
그리고 건반의 조상원. 오, 이쁘다
오, 홍일점, 홍일점.
야, 홍일점.
이쁘다. 네.
어.
아, 홍일점 멋집니다.
예.
한 번 더 건반의 윤정노. 우!
야!
아, 멋있다.
오.
아, 네. 어, 헤어스타일이.
야, 진짜 파마 잘 나왔다.
어. 네, 진짜
어디서 했는지 몰라도
지금 저
마침 바람까지
멋있습니다.
파마
포도 향기
불어주셨어.
진짜
네네.
바람에 포, 어, 포도 향기 바람에
짭짤하게 잘 나왔네.
<laughs>
날리는 저
어.
짭짤하게.
파마머리 참 멋있네요. <laughs>
드럼의 고중원.
와우!
키가 백구십이에요.
중원 씨는요 힘이 좋아요.
네.
아, 그래서 드럼 칠 때 너무 힘차게 쳐서 우리 노래할
아, 아니, 네. 음,
맞아요.
때 가뿐가뿐하면서 신나잖아요.
음, 음.
<laughs>
맞습니다.
이 밴드 분들이 되게 좀 이렇게 고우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막 이렇게 드럼 고중원 하면 막 따당땅땅땅땅 하고 그러는데 사뿐사뿐 인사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저 버스킹 막강한 밴드와 함께 다음 또 낭만적인 노래를 이어가야겠죠.